좀 하고 가긴 해야
정성껏 돌보던 유기견과 이별하던 날,
둥이야.
어떻게 두고 가야 되는데 벌써 울어.
시간이 멈춘 듯 한참을 쓰다듬었습니다.
둥이 잘 있어. 둥이 잘 있어.
엄마 따라 나가려고 그러는.
더 큰 행복을 위한 헤어짐의 순간, 유기견 둥이와 헤어지던 그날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주인공 둥이는 시골 학교를 찾아온 작은 강아지였어요.
이거 뭐야? 이 뱃살 봐.
온몸이 피부병으로 뒤덮인 딱한 녀석은 내일을 기약할 수 없을 만큼 연약한 상태였죠.
으.
학교 사람들은 그런 둥이를 품어주기로 결정했고, 따뜻한 돌봄 속에 둥이는 건강을 되찾고 학교의 귀염둥이가 됐는데요. 하지만 학생과 교사들은 언젠가 학교를 떠날 것이고, 냉정히 말해 둥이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처지였죠.
솔직히 좀 이대로 보내기 좀 아쉽긴 한데 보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사연이 알려지고 몇 달 뒤 한 구독자가 반가운 제안을 주셨는데 입양처가 나올 때까지 둥이를 자식처럼 돌봐주신다는 거였죠. 그렇게 간절했던 임시보호처가 마련되자 둥이는 정든 학교를 떠나 새 보금자리로 향하게 됩니다. 둥이를 만나러 전남 목포로 향했습니다. 오백 킬로미터 넘는 길을 달린 끝에 둥이가 지내는 시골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내일의 국가대표들을 육성하는 체육고인데요. 이곳에서 교직원으로 일했던 제보자 주현씨를 만났습니다. 저희 채널 팬이라고 너무 반갑게 맞이해주셨어요.
뒤쪽에 펜싱장 있어가지고 거기서 살고 있거든요.
주현씨를 따라가니 주인공 둥이를 만났어요. 아직 잠이 덜 깼는지 어리둥절하네요.
다 섭섭해하실 거예요.
온몸으로 반가움을 표현하는 둥이.
가기 전에 인사를 좀 하고 가긴 해야 돼요.
쌍꺼풀이 매력적인 주인공. 마음에 드는 사람 앞에서 벌러덩벌러덩 너무 귀엽더라고요.
정말 만나야.
공 하나만 던져주면 세상 행복한 이 모습도 오늘로 마지막이네요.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이대로 보내기 좀 아쉽긴 한데 보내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주둥아 케이티엑스 타고 와.
<laughs> 좋겠다, 서울 가서.
걸음을 재촉하는 둥이. 어디 갈 곳이 또 있나 봐요. 좋아하던 장소를 찾아다니며 몸을 비비더니 졸업반 학생들을 찾아갑니다. 그렇게 넉살 좋게 졸업 앨범 사진까지 함께 찍더니 마지막 인사도 나눕니다.
오늘 가죠. 어, 나는
둥이의 마지막 걸음이 향한 곳은 학교 행정실.
둥이 오늘 학교 떠나가지고요.
마침 회의하느라 교직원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운동장에 똥 싸서 죄송합니다. 잘 데려다 주겠습니다.
모두와 인사를 마치고 차에 오른 둥이. 마지막 학생의 인사를 끝으로 정든 학교를 떠납니다. 서울에서 목포까지 왕복 천 킬로미터의 여정에 오른 둥이. 차를 얌전히 잘 타더라고요. 중간중간 휴게소에서 휴식도 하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살살 요렇게 요렇게. 제보자님 졸릴까봐 애교도 부리고 하다 보니 다섯 시간 만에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마중 나온 이분이 구독자이자 둥이 임보자이신데 무척 다정한 분이셨어요.
아니 세상에 목포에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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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가야 되는데 벌써 울어.
임보처는 무척 평화로운 곳이었어요. 산책로도 잘 정리돼 있고요. 임보자님이 눈높이를 맞추자 둥이도 반갑게 인사를 나눴어요.
방 구경해.
여기는 둥이가 지낼 아파트인데요.
둥이야.
간식을 받아먹는 걸 보니 둥이도 금세 잘 적응하겠네요. 이렇게 둥이에게 방 하나를 따로 주신다고 하네요. 근데 둥이를 지켜보는 눈빛이 있었는데요. 둥이처럼 임보 중인 백구 축복이랍니다. 두근두근 첫 만남. 과연 둥이를 만난 축복이의 반응은 어떨까요?
남자구나. 얘는 남자야.
빙글빙글 돌며 상대의 냄새를 맡는 축복이와 둥이. 또 상대가 냄새 맡기 편하라고 저렇게 돌아주는 센스도 있네요. 경쾌하게 흔들리는 꼬리.
예의 있게 잘 들 것 같은데 느낌은.
앞으로 둥이 잘 부탁해.
응.
둥이는 이곳 임보처에서 지내며 입양자를 기다릴 예정이에요. 그게 고맙고 또 미안해서 제보자님은 말을 잇지 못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괜찮아.
강아지는 언젠가는 아프고 늙고 병원도 가야 될 일이 많이 생기잖아요.
또 아플 걸.
끝까지 돌봐줄 사람이 없이 보호소 같은 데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음.
이별을 앞두고 마지막 인사를 나눌 시간. 오갈 데 없는 둥이에게 제보자님은 최선을 다하셨어요. 아끼는 둥이가 임보처에서 행복하게 지내길 응원하며 떠나야 합니다.
둥이 잘 있어.
있어. 엄마 따라 나가려고 그러는 거야.
여기까지만, 네, 문 안 가지.
여기까지만.
삼 주일 뒤 체육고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주둥이 가고 되게 컸어요, 빈자리가. 그냥 주둥이 보고 싶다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애들이랑.
둥이의 근황을 확인하기 위해 임보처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얘들아.
그새 둥이는 임보자님에게 마음을 연 모양이었는데요.
싫어해요. 그런데 손을 끌어가요.
그새 애교가 더 늘었더라고요.
더 해달라고.
임보자님은 딱 세 마리까지만 유기견 임시보호를 하시는데요.
신발 바로. 아이고.
막내를 반기는 걸 보니 둥이도 제법 어른태가 나네요.
어, 그래. 아이, 좋다. 그림 좋다.
그런데 집안을 살펴보던 행동 전문가가 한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는데요. 그건 바로 전문가들이 추천하지 않는 자율급식이었습니다.
와서 먹고 싶은 때 먹으라고 저렇게 둬요.
보호자와 가장 교감할 수 있는 게 밥 주는 시간인데 그 기회를 잃게 되는 거거든요. 각자 제한된 양을 정확한 시간에 먹는 규칙이 있는 게 좋아요. 일단 요거를 한번 치워볼까요?
개들은 먹이를 두면 지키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서 자율급식을 하면 성격이 예민해지고 짖음도 생길 수 있거든요.
돌아왔어, 막. 둥이야, 들어와봐.
그래서 제한급식을 하고 간식도 각자 구역에서 따로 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그냥
사연이 소개되고 둥이에겐 두 건의 입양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아직 입양 신청을 더 받고 있으니 둥이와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설명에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
어, 얘 보내놓고 나면 내가 또 한동안 너무 마음이 막, 아유, 나 그, 어떡하지? 막 이런 <laughs> 생각도 들어.
임보자님이 워낙 좋은 분이라 전문가쌤들이 슬쩍 입양을 권해봤는데요.
그리고 키우시다가 나중에 누구 돌봐줄 사람 정하시는 건 안 돼요?
어. 아니, 일찌감치 더 정들면 큰일 나.
아, 그냥 정 들었다가 <laughs> 나중에.
나는. <laughs> 나이가 많아질수록 네. 가슴에서 일어나는 일, 그게 더 깊어요.
네.
지금은 보내줄 시간이지 잡을 음. 시간은 아닌 것 같아, 나는.
음.
둥이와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물씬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골 학교를 지키는 백구 둥이의 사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한 마리의 유기견을 살리는데 온 학교의 사랑, 그리고 구독자님의 따뜻한 돌봄까지 함께했는데요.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면 언젠가 입양 소식도 꼭 전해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마칩니다.